안녕하세요. 어, 도영의 한국어 공부방에 오신 것을 어, 환영합니다. 오늘은 지식의 정의에 대해서 네 번째로 아, 지식은 관계적이다 아, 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어, 어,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관계적이다 라면서 그 뭐라고 그 저자가 얘기했냐면 조각들은 이어져야 한다. 아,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거는 뭐냐면 여기서 관계적이라고 하는 말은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이게 음, 저도 주, 저기, 아, 좋아하는 단어고요. 이거는 뭐 어느 문명권의 공동체에서도 다 사용하는 어, 단어인데 이제 이 용어들이 조금 조금씩 동서양의 용어는 조금씩 차이가 있죠. 그 뭐 영상 쪽에서는 뭐 맥락이라든지 몽타주라든지 뭐 이, 런 얘기를 쓰고 또 뭐, 어, 뭐 서저, 서지학적으로는 뭐 이, 이 행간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죠. 그리고 또 동양 사상에서는 그 체용론이라는 게 있어요. 체용론. 그러니까 이제 서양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본체론과 그 체가 같고 용이라는 거는 이제 형상적인 거, 이제 물질적인 세계, 그러니까 형이하학적인. 근데 그 서양에서 말하는 그런 본, 본체와 이 형상과 아, 이런 물질 세계는 걔들은 분리하게 생각을 해요. 분리를 시킨다고. 근데 동양에서 말하는 체용론은 분리가 되는 게 아니라 같이 가요. 하나가 없으면 안 돼. 나머지 하나는. 이게 소통이 원활해 해가지고 체용론이라는 게 항상 이게 같이 가게 돼 있어요. 그건 나중에 이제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게 서양에서 말하는 그 본체, 아, 그러니까 그 플라톤이 얘기하면 이데아의 세계죠. 그게 이제 어디로 내려가냐면 플라톤의 제자인 아리스토텔레스에서 아주 그게 아, 확연히 드러납니다. 아, 이 사람의 저자 중에서 오르가논이라는 저작이 있는데 이게 뭐 세계 삼 대 명저 중에 하나라고 그래요. 이건 이제 서양 사람들의 시각이겠지만은 이 오르가논이라는 책의 그 내용 중에는 그 범주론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범주론이라는 게 뭐냐면 이제 같은 것끼리, 공통적인 것끼리 이렇게 묶는 거예요. 에, 어떻게 보면 거기서부터 이 현대사회까지 오기까지의 그 모든 비극이, 에, 우리가 생각을 자세히 해보면은 그게 이제 비극이 거기서 이제 시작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뭐 예를 들면 수도 없이 많아요. 그거는 수도 없이 뭐, 어, 뭐 전쟁이라든지 뭐, 어, 그 또, 어, 위정자들이 이 기득권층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이라든지, 또 뭐 우리나라도 그런 게 많잖아요. 기-, 지역적 혈연, 지연, 뭐 별의별 연자가 많이 붙잖아요. 그런 게 다 이제 지네들끼리 이렇게 묶는 거거든요. 범주를 시키는 거, 범주화 시키는 거예요. 그런, 그런 게 이제 소통이 아니라 범주화 시킨다는 거죠. 그게 아주 안 좋은 건데 그게 아리스토텔레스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범주를 이런 그 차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또 그게 또 뭐 서양의 학자들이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했어요. 뭐 예를 들면 뭐, 뭐 원형 감옥이라든지 푸코의 뭐 그 훈육 시스템이라든지, 훈육 시스템이니까 그게 원형 감옥도 그렇고 훈육 시스템도 그렇고 뭐냐면 그게 이제 그 일반 대중들을 아주 효율적으로 통제하기 위한 아주 그 강압적인 수단 중에 하나죠. 그게. 그게 현대사에서는 뭐 공장이라든지 뭐 병원이라든지 학교라든지 뭐 이런 게 다 그 훈육 시스템 중에 하나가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거는 이제 나중에 또 이제 계속 나오니까 이제 오늘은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 관계적이다. 어? 이 중요한 말을 할 건데, 아, 이거는 음, 어떻게 보면 저번에, 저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그 시각화와 청각과 후각과 촉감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거하고 관계가 아주 많아요. 이게, 아, 뭐 짧은 시간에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하여튼 계속해서 이어져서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제가 이 도영의 한국어 공부방에서 주, 주장하는 그 부제도 그렇고 모토도 그렇고 뭐냐면 생각하기, 이해하기, 실천하기거든요. 실천하기가 맨 마지막 단계인데 생각을 올바르게 해서 그거를 이해한 다음에 그걸 현실에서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이걸 우리가 고민하는 시간을 갖고자 제가 이런 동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근데 이 실천하기는 이제 맨 이제 마지막 후반부에서 나오게 되지만 그 후반부라는 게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니까 중간중간에 이제 잠깐 말씀드릴게요. 오늘도 그 실천하기 항목 중에 하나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시각화를 줄이고 후각과 청각과 촉감을 더 증대를 시키자. 이것이 실천하기 덕목 중에 이제 하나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얘네들이 기득권층들이 시각화를 계속 증대를 시켜왔다 그랬잖아요. 그거는 거기서 저번에 하나 빼먹은 게 있어가지고 말씀드린 건데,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그거를 극, 시각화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얘네들이 개발한 거에 뭐냐면 기득권층들이 광고라는 거예요. 광고. 앞으로도 광고 얘기 많이 나올 거예요. 광고라는 거를 아주 기가 막히게 개발을 해가지고 시각화를 극대화시킨 거예요.
그, 우리는 광고에 너무 예속이 돼 있잖아요. 문자에 예속되듯이, 그러면 시간에 예속되듯이 광고에도 우리는 너무너무나 많이 예속이 돼 있어요. 조금만 생각해 보면 우리가 효율적으로 삶을 이어갈 수 있을 텐데, 우리는 너무 거기에 대해서 너무 무지했어요. 이거 생각을 안 했어요. 어, 그건 이제 차차차 계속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후각을 우리가 개발을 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은 이제 이, 이거는 이제, 어, 자연을 우리가 그만큼 이해하고 뭐 존경한다 그럴까? 그래서 자연 식단을 우리가 이제 개발을 해야 되고, 자연 식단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 그래요. 그래서 이 후각을 잠깐만 개발을 시켜야 돼. 근데 이제 현대사회에서는 도시화가 너무 급속도로 진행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 후각도 점점 기능을 점점 잃어가는 것 같아. 그것도 아주 문제가 많아요. 그리고 청각, 청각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이거 귀라는 거는 이제 들으라는 얘기거든. 어? 자기 주장만 하지 말고, 어? 머리에 조금 지식이 들었다는 놈들은 듣지 않고 그냥 자기 주장만 하잖아요. 뭐 티비 토론 같은 거 보면 아주 뭐 이, <laughs> 듣는 연습이 안 돼 있어. 상대방을 그냥 아주 폄하시키고, 어? 아주, 어, 비열하게, 에, 만들고 자기 주장만 하고 막 그러잖아요. 토론 문화가 우리나라가 잘 안 돼 있잖아요. 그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고. 이게 대표적인 게 여기 도영이라는 사람도 그래요. 대표적인 게 뭐 저도 주장이 아주 많아요. 조금 머리에 뭐 지식이 좀 들었다 이거예요. 어? 아는 게 좀 있다는 얘기지. 응? 이 사람이 좀 벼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듯이 좀 겸손해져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자기가 이제 들은 게 있으니까 아는 게 있다 이거예요. 근데 아는 게 이게 자연에 비하면 뭐 조적지열이지만은, 그래서 저도 이제 반성을 많이 하고 이제 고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잘 안 돼요. 쉽지는 않아요. 그래도 그 의식적으로라도 그건 끊임없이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 촉감, 촉감이라는 게 아주 중요해요. 이게 촉감이라는 게 이게 관계적이라는 거에 대해서 아주 관계가 많아요. 이 촉감이라는 게 이게 사람의 유대관계라든지 이 관계망을 형성하는 데서 이 촉감이 아주 중요해요. 근데 이제 요즘은 이제 뭐 그 성추행이다, 뭐 성폭행이다, 이제 이런 문제가 자꾸만 사회적으로 대두되다 보니까 이게 뭐 코로나 때문이 아니라 이게 자꾸만 사람과 사람 사이에 거리두기, 그러니까 경계를 하게 되고 거리를 두게 되고 의심을 하게 되고 막 이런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인간 사회가 점점 점점 삭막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실천하기 중에서 아주 중요한 게 이 촉감, 관계적인 거, 어울림, 소통하는 거, 같이 사는 거, 이, 이게 무지무지 중요한 거예요. 인간, 어차피 인간 사회니까 인간 사회에서는 그렇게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 그 각 그 시대마다 그 중요시 여기고 이슈화되는 게 있으니까 그거 무시할 수는 없죠. 박원순 시장도 이제 돌아가신 게 자살하신 게 예, 그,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제가 알고 있기로는 사실 그 피해자가 주장하는 그런 성추행이라는 거는 밝혀진 게 없거든요. 제가 알고 있는 거는 그 일상적으로 그분이 해왔던 행동 중에 하나인데 여러 직원들한테 똑같이 거의 똑같이 했다고는 그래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근데 문제가 뭐냐면 다른 사람은 전혀 관계가 없는데 어떤 느낌이라든지 그게 없는데 이 피해자가 수치심을 느꼈다 이게. 거기서 이제 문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라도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잖아요. 그래서 박원순 시장의 그, 그 사람의 생각은 마인드가 뭐냐면은 성추행이라는 건 상대방이 수치심을 느끼는 거 무조건 성추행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렸어요. 이, 이 사람이. 그렇다고 그래. 그렇게 들었어요, 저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자기는 이제 일상적으로 직원들한테 유대관계를 하고 관계를, 관계망을 형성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것이 그 유독 그 직원한테만은 수치심이 느낀 거예요. 그럼 이, 이 사람 입장에서는 자기가 그렇게 수치심을 느끼면 성추행이라고 정의를 내렸기 때문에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자살하지 않았을까. 아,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 또 우리가 이제 하나 생각을 해야 될 게, 아, 요건 뭐 그냥 지나가는 소리로 말씀드리는 건데, 우리 모두가 뭐 모두는 아니겠지만은 대부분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이제 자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워낙 제가 이제 자연주의자, 뭐 자연주의자라고 하면 그것도 이즘에 들어가니까 꼭 그렇게 말할 건 없고요. 자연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 이거죠. 음? 그리고 좀 자연을 닮아가려고, 어? 동화를 하고 싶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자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관찰을 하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가 인간 사회하고 이거 어떤 접목을 시켜야 되잖아. 자연은 자연, 인간은 인간, 이게 따로따로 하면은 그것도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같이 가야 되는데, 어차피 인간 사회라는 게 자연 속에 포함되는 거니까. 근데 너무 이제 자연하고 동떨어지게 생활하고 자연을 정복하려고 하고 여태까지 그 패권 국가들의 행태가 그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생각을 하고 관심을 갖는 게 대부분이, 어? 좀 곤충학자가 되자, 아니면 식물학자가 되자. 어? 이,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관찰을 하지 않으면은 몰라요. 식물이라든지 곤충이라는 거 아주 미세하게, 세세하게, 세세하게 관심을 갖고 꾸준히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세계를 몰라요. 동물의 세계도 마찬가지지만 요, 요즘은 그래도 이제 뭐 반려견이라든지 뭐 그런 게 해서 동물에 대한 관심이 좀 많이 늘어나지만은, 그건 관리하기가 좀 그렇거든요. 관리하기가 동물은, 큰 동물은. 근데 곤충이라든지 식물은 아주 우리 생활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 실천하기 덕목 중에 하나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어? 곤충과 식물에 대해서 거기에 이제 우리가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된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고, 아, 오늘은 이제 관계적이다라는 말을 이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어, 그 너무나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요 지식의 정의가 끝난 다음에도 아마 계속 이제 이 말이 이제 반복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항목이 뭐, 어우, 다른 지식과 어울러져야 된다. 근데 이제 이런 항목도 나와요. 근데 요게 이제 비슷해요. 요거는 이제 관계적이라는 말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다음에 할 때도 아마 비슷한 내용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지만 아주 더 뭐 재미있는 내용을 한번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이거로 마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